이찬원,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절대적인 별. 그의 이름만으로도 수많은 팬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그는 현재 톱칠 멤버들과 함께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다. 무엇보다 그의 참여로 인해 프로그램은 기대 이상의 성공을 거두고 그의 이름은 소셜 네트워킹에서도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하지만 최근에는 그가 미스터 로또 촬영을 중단할 것이라는 루머가 돌면서 팬 커뮤니티는 큰 충격을 받았다. 물론 이런 루머를 뒤집을 만한 사실은 없었고 이찬원과 그의 소속사는 이를 명확하게 부인했다. 이런 해명이 필요했던 것만으로도 알 수 있듯이 그의 존재는 팬들에게 있어서 그저 갈라진 존재가 아니다. 그는 스크린에서 빠져나갈 수 없는 중요한 퍼즐 조각이자 그를 둘러싼 많은 사람들의 일상과 행복까지 관여하고 있는 스타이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자신만의 특별한 브랜드와 스타일로 대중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트로트다운 음악과 독특한 개인 브랜드는 그를 브라운관의 아이콘이자 대중문화의 중심으로 만들어주었다. 팬들은 그에게 꾸준한 사랑과 지지를 보내고 그의 성장을 지켜보며 그에게 투자하는 이유를 항상 찾고 있다. 사실 김준수가 그의 자리를 대체할 것이라는 루머도 돌았으나 이는 이찬원 팬들에게 더욱 큰 반향을 일으켰다. 왜냐하면 이찬원이 바로 그들의 황금 보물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그의 자리에 다른 누군가가 오는 것을 상상조차 하기 어렵다고 생각한다. 여기까지가 이찬원에 대한 팬으로서의 감정과 그를 중심으로 일어나는 여러 현상들을 조명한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찬원은 그 어떤 루머에도 흔들리지 않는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는 스타입니다. 그의 모든 노력과 열정이 그를 오늘날의 위치까지 끌어올렸고 앞으로 그가 어떤 멋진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지 기대가 된다는 것이 팬들의 진심입니다.